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사입니다. 네, 야곱이 삼촌 라반에게 속았던 이야기를 어제 우리가 나누었었죠. 라헬을 그토록 사랑해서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서 7년을 일했는데 삼촌은 라헬이 아닌 레아를 주고, 그래도 라헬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녀를 얻기 위해 또다시 7년 동안 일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야곱은 14년의 시간 동안 일을 해서 사랑하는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재미있는 것은 라반이 야곱의 아내가 된 딸들을 위해서 시녀들을 보내줍니다. 레아에게는 실바라는 여종을, 그리고 라헬에게는 빌하라는 여종을, 그리고 정말 막장인 게 야곱이 이 4명의 여인들을 통해서 자녀들을 13명이나 낳게 됩니다. 그 아들 12명에 딸 1명. 우리가 보게 되면 이건 뭐 막장 드라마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내 둘과 여종 둘을 통해 가정을 이루게 된다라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이 야곱이 이렇게 대가족을 이루게 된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열매가 맺어졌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야곱의 자녀들이 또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또 이어서 가정을 이루고 하면서 시간이 흐르고 어느새 그 가족은 큰 민족을 이루게 됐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라고 하는 야곱의 12아들의 이름을 따가지고 12지파를 이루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죠. 야곱은 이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고통스럽고 괴로웠을 겁니다. 자신이 원했던 것은 라헬 한 명뿐이었었는데 절대 나머지 셋을 원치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괴롭고 고통스러웠던 시간 덕분에 야곱이 대가족을 이루게 되고 결국에는 민족까지 이루게 됩니다. 만약 야곱의 계획대로 라헬과 결혼을 했다면 아이를 이렇게 많이 낳지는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야곱이 삼촌에게 속고 괴로운 시간을 보내게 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가 겪는 고통과 괴로운 시간을 통해서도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좋은 일만 하나님의 뜻이 결코 아닙니다. 고난과 괴로움, 어려움의 시간 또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열매를 맺어가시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에게 좋지 않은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것이 내 삶을 끝내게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서도 일하셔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들을 모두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겪었던 황당한 사건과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매를 맺어 가셨던 것처럼 나쁜 일들뿐만이 아니라 좋은 일들을 통해서도 이루려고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내 삶에 일어나는 좋은 일과 나쁜 일들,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될 것이고 우리들은 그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확신하고 믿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내 삶에 일어나는 좋은 일들과 괴로운 일들, 그 모든 일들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모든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야곱은 라헬만을 원했지만 다른 세 사람을 원치 않았지만 그 사건을 통해 가지고 대민족 이스라엘을 이루게 됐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원치 않는 일과 좋지 않은 일들까지도 사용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신뢰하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나아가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